우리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8장 우리 5절부터 9절입니다. 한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네, 우리 레위기 8장은요, 제사장들의 위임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목사 안수식입니다. 제사장들이 위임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목욕을 합니다. 그리고 속옷을 입고 겉옷을 입고 에봇을, 조끼 같은 에봇을 입고 에봇 제일 바깥에 흉패를 붙이고 흉패 안에는 주머니가 있다고 그랬죠. 우림과 둠밈을 집어넣습니다. 우림은 하얀색 돌, 둠밈은 검정색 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봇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어디로 가야 될지 알아볼 때 입었던 옷이 에봇이고요. 그 에봇에 우림과 둠밈이 있는 흉패를 붙여서 기도한 다음에 끄집어냈을 때 흰색이면 가라, 하라, 검정색 둠밈이 나오면 하지 말라, 가지 말라, 이렇게 뜻을 구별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위임식이 있은 다음에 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사람들은요, 일주일 동안 성막을 떠나서는 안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거룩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절차를 거쳤습니다. 자, 근데 먼저 위임을 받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한 것은 목욕을 하는 겁니다. 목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속옷을 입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요즘에 목사 안수식 할 때 그냥 목사 가운을 겉에다가 입죠. 가운을 입고 그리고 나서 안수식을 하죠. 자, 근데 여기서 이 제사장들은요, 첫째 목욕을 해라. 두 번째 속옷을 입어라. 그리고 세 번째 겉옷을 입어라. 겉옷은 파란색 원피스로 된 반소매 파란색 옷이라고 그랬죠. 속옷은 하얀색으로 된 긴 소매 원피스, 이 어깨에서부터 발목까지 내려오는 원피스가 바로 속옷입니다. 자, 제사장들이 입는 속옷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반포 속옷이고요. 두 번째는 세마포 속옷입니다. 자, 반포 속옷은요. 자, 이 중동 사람들은 그냥 치마를 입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중동 사람들 텔레비전으로 보면 어깨에서부터 발목까지 내려오는 하얀색 치마, 통으로 된 원피스를 입고 다니죠. 근데 속옷도 똑같습니다. 옛날 기준이죠. 지금은 이제 팬티도 입고 메리아스도 입고 하겠죠. 근데 옛날 기준으로 속옷이 하얀색 통으로 된 원피스, 어깨에서부터 발목까지 내려오는 세마포 이 옷을 입습니다. 자, 제사장들이 평상시에 생활할 때는요, 반포 속옷을 입어요. 평상시에서 뭐 농사도 짓고 그다음에 사람들도 만나고 집안일도 하고 할 때 평상시에 입는 옷이 반포 속옷입니다. 근데 하나님께 나아갈 때 또는 제사장직을 수행할 때 아니면 제사를 집전할 때, 자, 제사를 집전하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 예배를 인도할 때, 자, 하나님께 나갈 때는 반드시 평상시에 입었던 반포 속옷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세마포 속옷을 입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야기한 속옷은 바로 세마포 속옷, 우리가 히브리어로 카소네스라고 합니다. 우리가 헬라어로 키톤이라고 하고 히브리어로 카소네스라고 하는 속옷을 입습니다. 이것을 세마포 속옷, 예배 드릴 때, 제사를 집전할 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입는 속옷이 세마포 속옷이다. 키톤이라고 한다. 자, 우리 본문 말씀으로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자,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가는 사람, 제일 먼저 할 게 뭡니까? 물로 몸을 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릴 때는요, 주일 예배 드리기 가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목욕 재기하죠. 여러분, 최소한 토요일 날이나 주일 날에는 우리가 몸을 샤워를 할 필요가 있죠. 자, 우리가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음가짐은 몸가짐으로 나타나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최대한 깨끗하게 나가리라. 지금이야 계좌이체로 헌금을 하나님 앞에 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계좌이체가 없었어요. 어떻게 합니까? 현금을 가져가요. 현금을 가져갈 때 토요일 날 옛날에 오전까지 문 열었거든요. 토요일 날 은행에 가서 신권으로 빳빳한 10,000원권으로 바꿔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갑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그것도 못했으면은 10,000원짜리를 물에다 담근 다음에 꺼내서 헝겊 위에다 올려놓고 다리미로 지집니다. 그러면 신권처럼 빳빳해집니다. 예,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어요. 왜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니까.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요? 사람에게요? 아니죠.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목욕 재개하고 그 다음에 속옷을 입습니다. 자, 우리 한번 7절입니다. 시작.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네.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속옷은 히브리어로 카소네스, 즉 세마포 속옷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출애굽기 39장 30절에도 직조한 가는 베로 만든 속옷. 직조한 가는 베, 무슨 말입니까? 그냥 위에서부터 아래로 계속해서 이렇게 이음새가 없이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입는 속옷을 만들 때는 실을 이렇게 길게 모아놓고 실을 모아놓습니다. 그리고 한번 바느질 재봉틀을 시작하면 계속해서 여기서 이리로 갔다가 여기서 이리로 갔다가, 그래서 이 몸통을 만들고 허리를 만들고 다리를 만들고 발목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스트레이트로 그냥 쫙 가야 됩니다. 이게 카소네스 또는 키톤, 즉 세마포 속옷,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에요. 평상시에는 반포 속옷, 더러운 속옷을 입었다가 하나님께 나가 예배할 때는 세마포 속옷을 입어야 됩니다. 세마포 속옷을요, 우리 레위기 16장 4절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세마포 속옷을 입을지니 이것을 거룩한 옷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거룩한 옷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룩해야 되는데 어디까지 거룩해야 되느냐? 속까지 거룩해야 된다. 물론 겉옷은 깨끗하고 겉옷은 아주 반들반들하고 깨끗하죠. 겉만 깨끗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목욕 재기하고 속까지 깨끗해야 됨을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질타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당시 기준으로 지도자들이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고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는데 속에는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속에는 불법이 가득할 때 예수님께서 질타했습니다. 마태복음 23장에서 와 있을진저라는 단어가 7번 나옵니다. 누굴 향해서 이야기했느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했어요.
마태복음 23장 25절에 보니까 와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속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먼저 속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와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하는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하는도다. 겉으로는 옳게 보이나 속에는 외식과 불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겉으로는 옳은 척하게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척했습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는 회칠한 무덤처럼 보였어요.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 무덤 안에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뼈로 가득하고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하잖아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외식이라고 그랬습니다. 겉으로는 아이고 집사님, 네 아멘, 아이고 아무아무개 집사님, 아유 어떻게 그렇게 신령합니까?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진짜 그 사람의 영적인 인격은 혼자 있을 때, 교인들이 없는 곳에서 하는 그 사람의 행동이 진짜 그 사람의 인격이에요. 교회에서 하는 말이 진짜 인격이 아니에요. 시장 속에 들어가 내가 비록 정말 시장에서 물건을 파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그 사람의 인격이 나오는 거예요. 말을 통해서 나오고 행동을 통해서 나오고 양보를 통해서 내가 참는 것을 통해서 내가 인내하는 걸 통해 나오는 거예요. 겉으로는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지만 속에는 탐욕과 방통으로 가득 차 있으면 예수님께 질타했습니다. 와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질타하셨어요. 교회에서는 성자입니다. 성인입니다. 근데 세상에 나가서는 우리가 속된 말로 집사가 아니라 잡사라면 여러분, 누가 우리를 통해서 예수 믿겠습니까? 우리에게 그런 어떤 열매가 없다고 그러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면 누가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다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뭘 보십니까? 우리 겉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속을 보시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을 임명하실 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사무엘상 16장 7절에 그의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우리가 그냥 예배에 참여만 하고 내가 예배 현장에 와서 내가 속을 뒤집는 회개가 없고, 내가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해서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노력이 없고, 그냥 예배에만 참여하고 우리가 말씀만 듣고 세상에 나가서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간다 그러면 말씀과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시죠. 우리 요한복음 1장 47절부터 49절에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시죠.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이 뭘 봤습니까? 나다나엘의 겉을 봤나요? 나다나엘의 옷을 봤나요? 나다나엘의 행색을 봤나요? 주님께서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과 나다나엘이 처음 만나는 순간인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이 말을 듣고 나서 나다나엘이 놀래가지고 어찌하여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내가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함으로 이를 믿느냐? 이후에 더 큰 것도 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다나엘을 처음 본 순간 저 사람 무슨 색깔의 옷을 입었냐가 아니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5장 8절에도 말씀하시죠. 사람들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주님 사랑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찬양할 때도 막 손 들고 찬양하고 막 뜨겁게 찬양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자칫 잘못하면 외식으로 흐르다면, 외식이라는 것은 교회에서 하는 행동과 세상에 나가서 행동이 다를 때 그것이 외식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그 사람의 모습과 그 속에 있는 것이 다르다면 성경에서는 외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제사장들에게만 해당될까요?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속사람이 깨끗하고 속사람이 거룩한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그래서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반드시 입는 옷이 무엇인가? 세마포 속옷, 키톤이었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고난당한 것을 기념하는 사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19장 23절에 보니까 사형을 집행했던 병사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어떻게 했죠? 겉옷을 4개로 잘라서 4명이 나눠 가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겉옷을 벗겨보니까 요한복음 19장 23절에는 호지 아니하고 통으로 짠 속옷이 보였습니다. 자, 호지 않았단 말은, 혼다는 것은 뭐냐면 헝겊 두 개를 가져다가 바느질해서 연결하는 것을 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호지 아니했단 말은 그냥 어깨에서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목까지 원피스를 만들었는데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만든 호지 아니하고 통으로 짠 속옷. 이 속옷을 헬라어로 보니까 키톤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사장들이 입는 속옷을 카소네스 또는 키톤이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19장 23절에 나와 있는 호지 아니하고 통으로 짠 속옷, 이거를 키톤이라고 합니다. 이 속옷은 누가 입는다고 했습니까? 제사장들이 입습니다. 제사장들만이 입는 속옷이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못 박고 난 다음에 이 군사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네 개로 나눠서 나눠 가진 다음에 예수님의 속옷을 보니까 예수님이 입으신 옷은 제사장 옷이었습니다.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제사장으로 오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으시면 다 같이 아멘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직접 제물이 되셔서 주님께서 하늘로 들어가셨습니다. 자, 우리가 제사장을요 라틴어로 pontifex라고 합니다. Pontifex. 자, 이 제사장을 pontifex라고 하는데 그 뜻이 뭐냐면 다리 놓는 사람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쪽과 이쪽 언덕이 멀어가지고 건너가지 못할 때 그때 다리를 놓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다리입니다. 자, 제사장이라는 뜻을 우리가 라틴어로 pontifex라고 하는데 그 뜻이 뭐냐면 다리 놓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다리를 놔주셨어요. 어떤 다리를 놔주셨습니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류가 원죄라고 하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큰 골이 생겨가지고 이쪽에서 저리로 갈 수도 없고 저쪽에서 이리로 올 수 없는 큰 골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골을 메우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대제사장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다리가 되셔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이 길을 우리 주님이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셨어요. 옛날에 아이젠하워 대통령 시절에요, 미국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칸소 주라고 하는 곳에서 흑인과 백인의 큰 폭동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 폭동의 발달이 뭐냐면, 흑인 아이가 초등학교를 딱 가는데요, 백인 아이들이 거기서 스크램을 짜고 못 들어가게 막는 거예요. 여기는 흑인은 못 들어가. 그래서 얘가 울고불고 집에 가가지고 아버지한테 이야기하니까 아버지가 와가지고 그 백인을 야단치니까는 또 백인 부모가 와가지고 싸움이 붙어서 아이들 싸움이 어른 싸움으로 번지더니 아칸소 주에 있는 리틀 락이라고 하는 이 조그마한 도시가 있는데 아칸소 주의 수도입니다. 리틀 락에 거기에 백인과 흑인이 폭동이 일어나서 온 도시가 마비가 됐습니다. 이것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보고가 됐어요. 군대를 파견해서 진정시켜야 됩니다. 그럴 것 없다. 내가 직접 가마. 아이젠하워 대통령이요, 직접 아칸소 주까지 가가지고요, 그 처음 왕따당한 흑인 집에 찾아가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아침에 같이 등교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학교에 도착하니까 또 백인 애들이 스크램블을 짜고 있습니다. 그때 대통령이 흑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니까 백인 아이들이 거기서 스크램블 풀고 문을 여는 겁니다. 그 뒤를 따라서 모든 흑인들이 그 학교에 들어가서 그때 이후로 학교가 화해가 되고 그 주위에 일어났던 그 폭동도 잠잠해지고 그리고 정상화가 됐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치 우리 손을 붙잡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그 천국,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직접 제사장이 되셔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제사장 되신 그 주님을 정말 의지하셔서 주님 손 붙잡고 늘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가셔서 기도하시고 예배하시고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의 속사람이 깨끗하고 거룩하셔서 예배 나갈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거룩함 힘입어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넘치시는 복된 놀라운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정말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속사람이 거룩하게 해주세요. 내 속사람이 깨끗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예배할 때, 말씀 나눌 때, 찬양할 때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제사장이 되십니다. 우리 주님 손 붙잡고 날마다 어둠의 골짜기를 넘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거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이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를 집전하며 제사를 집전할 때마다 그들이 평상시에 입었던 반포 속옷을 벗어버리고 거룩함을 상징하는 세마포 속옷을 입고 카소네스 또 키톤이라고 하는 거룩한 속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 가까이에서 섬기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 속사람이 깨끗하고 속사람이 거룩함을 요구하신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라고 우리 주님이 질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깨끗하고 거룩하게 원합니다. 주의 뜻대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예배에 참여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우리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십시오.